와, all 누드로 다 벗는 연극이 있다고? 성인연극 대박! 어? 이분 나 아는데? 여러분, 여기는 내가 하면 로맨스라는 요새 너무너무 핫한 난리가 난 19금 성인 연극을 하는 곳 한성 아트홀 2관이에요. 그 유명한 MIB의 수지님이 주인공이고요. 티켓은 네이버 예매 또는 당일 현장 티켓 구매 가능하고요. 의외로 남녀 커플분들이 많이 보여요. 퇴폐적이거나 음란한 느낌 아니고요. 색계같이 굉장히 많이 영화를 직접 눈앞에서 현장에서 보는 스텝의 느낌으로 보시는 거예요. 그냥 시기를 다 하거든요. 대박, 미쳤어요. 이게 한국에서 가능하다고요? 전 태어나서 너무 심하게 이렇게 야하고 적나라하고 미치도록 미친 수위는 그냥 처음이에요. 그래서 VIP석 제일 가까이에서 봤더니 선물도 주네요. 중간중간에 너무 웃겨서 빵빵 터지고요.
최고 수위에
배우분들 연기가 정말 훌륭하시고요. 시나리오 탄탄하고 꿀잼이니까 꼭 와서 보세요. 혜화역 4번 출구 한성아트홀 2관!